휴대폰 숨기는 남편 미행했더니 충격적 장면.
당신 요즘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요?
회사 일이 많아서 그래.
하지만 저는 몰랐습니다. 남편이 삼 개월 동안 숨겨온 비밀을. 밤 열 시가 넘어서야 들어오는 남편. 왜 갑자기 이렇게 달라진 걸까요? 그리고 남편이 매일 들고 다니는 낯선 가방 안에 뭐가 들었는지. 이 사연은 삼 개월 전 남편의 작은 변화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
여보, 다음 달이 우리 결혼 이십 주년이네.
벌써 그렇게 됐어요? 시간 참 빠르다.
그날 이후였습니다. 남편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한 게
오늘 야근 좀 해야 할 것 같아.
매일 밤 열 시가 넘어서 들어왔습니다. 휴대폰은 항상 화면을 아래로 뒤집어두고 카톡 알림이 와도 바로 확인하지 않았습니다.
당신 휴대폰 좀 빌려줄래요?
왜? 내 거 쓸 일 있어.
주말에도 약속이 있다며 집을 나갔죠.
토요일인데 어디 가요?
친구 만나고 올게.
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사설탐정을 고용했습니다.
남편분이 매일 가는 곳이 있습니다.
어디요? 호텔이에요?
아니요. 주택가에 있는 작은 공방입니다.
공방이라니 더 이해가 안 됐습니다. 직접 확인하기로 했죠. 남편을 몰래 따라갔습니다. 남편이 들어간 곳은 목공 공방이었습니다. 창문 너머로 남편이 보였죠. 땀을 흘리며 나무를 깎고 있었습니다.
이제 거의 다 됐어요. 부인이 좋아하시겠네요.
제가 직접 만든 거라 더 의미 있을 것 같아서요.
제가 평소 갖고 싶어 하던 원목 책장이었습니다.
삼 개월 동안 배워서 결혼기념일에 선물하려고요.
그날 밤 남편이 집에 돌아왔습니다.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외도를 의심했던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죠. 결혼기념일 날 남편이 직접 만든 책장을 받았습니다.
당신을 의심해서 미안해요.
괜찮아. 깜짝 선물이 성공한 것만으로도 좋아.
진심은 때로 의심보다 오래 걸리지만 결국 전해지는 게 아닐까요? 오늘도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 사연도 함께해요.